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주루입니다. 이번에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라는 무협 배틀로얄 게임이 새로 출시가 됐는데요. 제가 예전에 한번 광고를 했던 게임인데 이번에 정식 출시가 돼서 광고를 제가 한번 더 받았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막 구구절절 길게 설명, 설명하는 것보다는 플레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게 빠를 것 같으니까 일 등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템파밍, 템파밍부터 합시다. 예.
음, 맛있다.
어? 주위에 사운드.
별것도 아니로군.
아니 뭐야, 뭐해? 아니 뭐해? <laughs> 뭐해?
이건 좀 낯설어.
<laughs> 어, 주위에 사운드.
별것도 아니로군. 잘,
<laughs> 아씨. 앞만 봐도 컴퓨터 같단 말이지. 어? 두 판까지는 에이아이가 대부분이야. 아, 그래요? 아, 뭔가 컴퓨터 같더라고. 어?
어?
자기 장사했어? 어, 그래요. 일단 열한 명 잡았네요. 예. 아, 혹시 다른 캐릭터 바꿀 수 있나? 나 다른 캐릭터 한번 해보고 싶은데. 일 대는 요도히메가 사기야? 아, 그래? 일단 얘 합격. 왜냐? 말 안 하겠습니다. 이제 유저들하고 좀 잡아주는 것 같으니까 이 판부터 빡겜 하겠습니다. 주변에 사람이 있는데?
Hello. 내 검을 받아라!
음, 오케이. 좋아요. 롤랑이님 안녕하세요. 뭐야. 와, 퀄리티 봐라.
다친 것 같아.
와, 데미지, 씨. 뭐야. 어, 어, 아!
잘.
야, 얘 너무 센데?
어둠의 힘이 모든 것을 멸하리라.
같이 싸우자!
오, 뛰어야겠다. 어, 아파라.
손질하니 한결 좋군.
그렇지. 잡아주고.
날 탓하지 마라.
이게 바로 어부질이지.
내 검을 받아라!
어, 뭐야, 얘 체력하고, 체력 회복하고 있어, 나. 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잠깐만, 잠깐만.
대가!
나이스! 일 등 했다!
자, 아니 아니 아니.
원숭이가 씨발 나예요 혹시?
<laughs> 이게 아무래도 남캐에다가 한번 원숭이도, 자, 내가 원숭이도 되는지 한번 봐볼게.
오, 씨.
<laughs>
<laughs> 야, 잠깐만, 이건. 아, 더러워! <laughs> 야, 오스트랄로 피겨.
내 방송 봐봐 이거. <laughs>
나 지금 보고 있는데 씨발. 아 존나.
야, 야, 내가 만든 거 봐봐. 야, 야, 이런, 이런 여친 어때?
아니. <laughs> 바나나 뺏긴 원숭이 시무룩한.
활약 중으로.
야, 개판이구나, 개판이야.
아,
미안해.
두 명.
은연의 기운이 가득해.
세 명 컷.
어디 있음? 같이 같이 가.
네 명 컷.
와, 이거 좋다. 와, 야, 이거 좋다 좋다. 와, 이거 되게 좋다.
다섯 명 컷.
뭐야? 뭐야? 혼자서. 아니 저기요. 저기요. 저기 라인 싫어하시나 본데.
아, 같이 싸우고 있어. 같이.
응? 이 얼굴로 어떻게 킬을 안 할 수가 있겠어. 응?
대검 대검으로 잡아야 되는.
나이스. 오이 나이스.
와, 너무 안 돼? 와.
다 죽였어. 다 죽였어.
영광으로 알라고.
일로 와. 그냥 붙어 붙어.
오, 아직 남아있네.
애들 다 딸피야.
남아있는데 아직? 어, 나이스.
애들 다 딸피야. 애들 다 딸피야. 붙어.
자, 네 명 남았다. 네 명 남았다. 한 명밖에 안 남았다 이제. 어? 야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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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와, 얘, 얘 하나 남았다. 얘 하나 남았다. 얘 잡으면 일 등인데? 얘 잡으면 일 등이야.
넌 정말
그래, 이겼다잉.
다구래, 다구래.
나이스.
Glory of yours 하면서.
어.
아니, 얼굴들이 다 왜 이냐?
아니 진짜 계열받네 얼굴.
야, 아무튼 새로 나온 나라카 블레이드 정말 재밌게 했고요. 제대로 된 설명은 그 영상 밑에 설명란에 다 기재를 해놨으니까 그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광고는 여기까지. 힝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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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힝. 어?